병원 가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체온을 재죠. 인간은 체온이 일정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만약 체온이 대체로 오르는 경우겠지만 체온이 평소와 다르다 싶으면 일단 몸에 뭔가 이상이 있는 거죠. 건강한 몸은 자율신경계의 조절로 항상성이 유지되거든요. 마음도 마찬가지죠. 건강한 마음은 항상성이 있고 만약 이 항상성이 깨지면 마음에 문제가 있다고 봐야 하죠. 그러면 이 마음의 항상성은 뭘 보면 알 수 있을까? 인간관계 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죠. 여러분, 인생 살아보니까 사람 뭐 특별히 달라요? 사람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냥 다 사람이죠. 향기만 나요? 냄새도 나죠. 장점만 있어요? 단점도 있죠. 잘하는 것만 있어요? 못하는 것도 있죠. 그리고 그 사람과 좋을 때만 있냐? 나쁠 때도 있죠. 사람이 다 거기서 거기에요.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이러나 저러나 이래도 저래도 타인에 대한 일정한 마음의 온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조금만 잘해주면 너무 좋다, 천사다, 진짜 괜찮다 그러다 조금만 수틀리면 안 봐버리고 그러지 않거든요.